고부 갈등은 세대 차이와 역할 기대에서 비롯됩니다. 클리닉에서는 객관적인 시선으로 갈등의 원인을 분석합니다. 의사소통의 부재는 고부 갈등을 촉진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중재 과정에서는 가족들의 감정을 존중하며 경청합니다. 양측의 입장과 가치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상담사는 갈등 해결을 위한 중립적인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대화법 훈련을 통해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돕습니다. 각자의 역할과 기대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정된 경계를 존중하며 서로의 사생활을 보호합니다. 정기적 가족회의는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강화를 통해 서로에 대한 존중을 증진시킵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진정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클리닉에서는 갈등 해결 스킬을 꾸준히 연습합니다. 개인 상담을 통해 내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어려운 과정을 거쳐 가족이 화합을 이루는 것이 목표입니다.